안녕하세요. 영등포 산업선교회에서 일하는 송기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에큐메니컬 운동이란 교회와 세상이 함께 손을 맞잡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KSCF 대학부 이광우 간사입니다. 저에게 에큐메니컬 운동이란 학생 청년들이 자기 자신과 이웃과 자연의 뭇 생명들과 결국 전체이신 하나님과 온전히 일치와 화해의 삶을 살도록 먼저 그 삶을 누리며 또한 그 삶을 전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은 예수가 일구었던 생명평화를 내 몸과 마음, 교회와 마을, 농촌과 도시, 그리고 동북아와 온누리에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저에게 에큐메니칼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 연결되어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평화로운 세상, 올바른 믿음의 교회를 일구는 것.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신앙의 의미를 느낄 수 있는 방법이다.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다채로운 사람들과 함께 손을 잡고 걷는 것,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는 것.
안녕하세요. 대한성공회 윤대엽 니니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 생활 3년 동안 했을 때 외로울 때 함께 나눔 모임을 통해서 보살핌을 받는 듯한 느낌을 받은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저에게 다가온 에큐메니칼이란 보살핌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사회에 대한 공부와 기도가 만나는 장이다.
나에게 에큐메니칼이란 모든 생명이 평화롭게 제 숨을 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서로 다른 문화, 다른 색깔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여행하고 다시 자기 삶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나라를 일구는 일에 헌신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에큐메니컬 운동이란 계속 하고 싶은 거? 네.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평양냉면이다. 아는 사람만 아는 맛!
나에게 에큐메니칼 운동이란 가난한 사람, 차별받는 사람, 쫓겨난 사람과 함께 비를 맞는 것이다.